네. 지금 나 그 캠프 왔잖아. 그래서 팬들이 어 잠깐만, 너 이상한 말 하지 마. 여보세요?
어.
팬분들이
아니, 남자 목소리 왜 들려?
아 우리 엠씨 엠씨 빵규예요, 빵규예요.
아, 아, 안녕하세요.
네.
아, 빵규, 빵규, 빵규 씨, 안녕하세요.
어 진짜 어 진짜 리얼로 지금 질문이 하나 들어와서 이거를 빨리 알려줘야 돼. 그리고 끝내야 되거든.
오케이.
자, 질문할게.
어?
너의 얼마 전 브이앱을 너 했었어?
어.
거기에서 너의 집이 나왔대.
어, 어.
근데 거기에 팬이 내 얼굴을 그려준 그림이 있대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게 왜 거기 있는지 너무 궁금하시다고 팬분들이.
아, 내가, 내가, 내가 그림을 좋아해서. 혜성이 네 그림 하나 갖고 싶어서 내가 훔쳐왔다, 이 자식아.
아, 그러니까 그 그림을 팬분이 날 줬는데 네가 훔쳐간 거야?
아, 근데 그, 우리 콘서트 끝나고 선물이 몇 개 뒤늦게 들어온 게 있었어.
어. 어, 어, 어.
그래서 막 정리하는데 그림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, 이거 내가 혜성이 갖다 주겠다고.
어, 그게 있었어? 그럼 마지막으로 물어볼게.
어.
그림이 좋은 거야, 내가 좋은 거야? 너, 야, 솔직히 너 에릭 그림 있어? 아, 있어. 있어?
어?
에릭 그림도 있어?
에릭은 사진이잖아, 사진.
그, 그림, 그림, 에릭 그림.
아니, 에릭 그림 없어. 에릭 사진, 사진.
앤디, 앤디 그림은?
아무도 없어.
나만 있어? 너 왜 그래 도대체? 뭐 하는 짓이야?
아니, 그거 되게 잘 그렸어, 그 그림. 나중에 하나 더 그려달라 그래.
아, 그래? 알았어. 자, 여기 팬분들이 내가 마이크로 스피커폰에 듣고 있거든? 인사 한 번만 해줘.
어, 어.
인사.
어.
시작!
얘들아, 안녕. 얘들아, 너희들 오늘 혜성이랑 같이 잘 자라.